몰래카메라 몰래카메라 몰카에서 살아남기.
누나 나나나나 누나 나나 누나 나나나나나나 제시 누나 나나나나나나나.
어, 그건 뭐야?
뭐라는 거야?
맛동산, 맛동산, 맛동산이다.
아, 동산 왔어?
역시 여름엔 에어컨이지.
어, 동산아 방금 뭐 떨어뜨렸다.
어, 어디? 어디?
어?
어, 없는데?
어? 야, 동산아 광춘쌤이 부르는 거 같은데?
아, 진짜?
어, 나가봐.
아, 야, 이거 뭔데? 아, 진짜!
야, 니 똥 싸고 똥 싸고 이래. 야, 너규지, 너규지.
아니라고! 아니야! 아니야! 장난치지 좀 마라.
미안해, 동산아.
짜증나.
미안해. 내가 맛동산 줄게.
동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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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맛동산.
어, 맛있겠다! 아, 아, 왜?
그냥 먹으면 재미없잖아. 내가 던져줄게.
어, 던져서?
받아봐.
어, 재밌겠다, 재밌겠다.
재밌겠지, 재밌겠지.
어.
그만 자.
Nope.
아!
Nope. Nope.
간다, 간다.
어?
동산아! 계란이 와서 방점 냈나봐.
개소리 하지 마! 이게 뭐냐고!
동산아 미안해.
아, 이게 뭔데?
미안해, 미안해. 내가 닦아줄게, 닦아줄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가만 있어.
응.
어.
야, 여기도 묻었어.
어, 여기, 여기.
아, 응.
어, 내가 많이 닦아줄게.
응. 됐나?
어, 됐다, 됐다.
아, 진짜 이제 장난치지 마라.
어, 알겠다.
진짜 짜증나. 왜 웃어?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왜 웃어? 야! 낚시마! 야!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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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낚시마! 야! 이씨, 낚시마! 장난 그만 치라고! 진짜! 죽었어, 씨.
동산아, 왜 교실에서 운동하고 있어?
오늘 낚시왕 내가 낚는 날이거든?
시원해 낚는데. 뭐 어떻게 낚을 건데?
땀으로.
땀 봐봐. 우와.
딱 기다려봐.
어? 뭔가 계획이 있나 봐.
나는 낚시왕, 오늘은 몰락지 무슨 놈을 낚을까.
아, 하지 마라.
어, 물이네. 이거 먹어도 되지?
낚시왕 물맛 어때?
맛있는데?
야, 그거 내 땀, 땀으로 만든 물이거든.
어. 우와.
어, 맛있어?
어.
맛있어? 이 속 시원해. <laughs>
야, 대단하다. 어우, 토할 것 같아. 야, 동산아.
왜?
이 땀 속에는 그냥 막 노폐물이 너무 많은가 봐. 쓰레기 맛이 나.
당연하지, 노폐물만 먹는데.
<laughs> 너 빼물만 먹는데.
야, 동산아, 그러지 말고 내가 게임 이기면 맛동산 줄게.
응. 어? 진짜?
응, 줄게.
뭔데 뭔데 무슨 게임인데?
자, 봐봐.
응.
이렇게 하고 한번 치고, 그렇지.
어. 한 번 치고, 한 번 치고.
한번 치고, 내가 이렇게 하면 너는 이렇게 땅, 땅.
아, 이렇게 땅?
그렇지. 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응.
자, 시작한다.
오케이. 야, 낚시마!
야, 야, 동산아.
왜?
너 뭐해? 쟤 뭐해? 뭐 하는 거지?
이걸로 낚시양 놀려주려고.
너 저러다가 지가 당하는 거 아이가?
아니다, 이번에 내가 할 수 있다.
얘들아, 나왔어.
어, 어, 야, 시영아, 나 이거 좀 도와줘.
어, 어, 동산아, 이거 들어줘 그러면.
어, 어, 고마워. 어,
맛동산 멍청한 자식 또 속았어. <laughs> 너무 좋아. 기다리겠다.
아, 샴푸가 왜 이리 많이 나와? 뭐지? 아이씨, 샴푸 왜 이리 많이 나와?
속았지? 먹물인데.
이게 뭐야?
전쟁 시작이야.
전쟁 시작이라고. 야, 낚시야 미쳤나?
전쟁 시작이야. 들어와. 들어와. 이히, 낚시왕 녀석 꼴 좋다. 이씨. 해보자는 거지? 내가 퀴즈 줄게.
뭐?
퀴즈 줄게.
키를 키를 왜 돼?
아프지 아프지. 많이 아프지.
해보자는 거지? 야, 야, 뭐 묻었다, 뭐 묻었다.
어디 어디?
야, 맛동산 제법이네. 낚시왕 니도 제법인데.
야, 이제 동산이하고 시완이하고 화해했나봐. 아, 다행이다.
뭐 화해한다고?
어.
나 그걸 못 보지.
어?
싸우는 게 얼마나 재밌는데.
아, 그렇긴 한데.
이때 싸움 더 날 수 있게 내가 준비한 게 있어.
아니.
야, 맛동산 안 한다면서. 나 아니야. 아니, 나 아니야.
안 한다면서.
나 아니야.
지 안 한다면서.
아니, 나 진짜. 니, 니 아니면 누군데? 이잖아. 나 아니라고. 니 누구냐고.
아, 너무 행복하다.
몰카에서 살아남기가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